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삼성전자, 카카오 오르긴 할까라는 주제로 방송하겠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또 신저가 인근에 또 머물면서 또 가격이 마감됐는데요. 1100원 하락했죠. 그 다음에 카카오 그룹 같은 경우도 카카오뱅크도 신저가 인근, 카카오도, 카카오페이도, 그 다음에 네이버 같은 기업도 신저가 인근에 와있죠. 일단 우리나라 이 대기업들이 악재가 참 많다고 했죠. 제가 이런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왜 악재가 많은지에 대해서 항상 앞으로 늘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악재가 많은 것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앞으로 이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쭉쭉 나올 거예요. 이 주식을 보실 때는 중요한 건 핵심을 봐야 돼요. 핵심을. 사람들은 보통 핵심 못 봐요. 내가 좀 똑똑하지, 내가 좀 잘해, 이런 착각에 빠져 살거든요. 그러니까 타고난 사람보다 내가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타고난 건요 못 이겨요. 그게 마치 어떻게 보면 노력해서 내가 저 사람보다 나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여러분들이 집에서 12시간씩 노래 연습해보세요. 나월처럼 노래를 잘할 수 있나요? 타고난 건 절대 능가할 수 없고, 그 타고난 사람들 거를 이용할 줄 아셔야 돼요. 중요한 건 사람마다 자기가 잘하는 분야가 다 있어요. 그게 이제 인간의 기본적인 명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애플이 삼성보다 4배를 더 버는데 세금 자체는 또 삼성이 애플보다 더 많이 내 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애플 같은 경우 이제 세금을, 법인세를 15% 정도 내고요. 그다음 삼성 같은 경우는 대략 한 25% 정도를 내요. 이게 이제 별거 아닌 것 같은 차이가 나지만 매출이나 영업이익을 보시면 몇백조, 몇십조 다니기 때문에 10%만 해도 그게 5조가 되고 10조가 돼요. 이런 큰 돈을 나라에서 우리나라는 애플보다 더 걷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 본다면 단순히 이 돈만 더 내냐? 그게 아니에요. 이 돈들이 원래 이제 주주들의 몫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기업을 더 확장시키고 개발에 더 집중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데, 이 돈이 없으면 대출을 받으면 되지 않냐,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대출을 받으면 또 이자가 나가죠. 그 다음에 리스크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내 돈으로 뭔가 개발하는 거랑 빚지고 개발하는 거랑 내 돈으로 창업하는 거랑 빚지고 창업하는 거랑 이게 같나요? 아예 개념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삼성은 앞으로도 굉장히 불리한 위치와 조건 속에서 경영을 해 나가야 합니다. 삼성 같은 기업은 기본적으로 악재가 너무 많아요. 삼성이 악재가 등장했다, 당연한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호재가 등장했다, 악재가 있으니까 호재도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업을 매수하실 때는 악재가 없는 기업을 매수하셔라. 악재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또 악재에 비례해서 주식이 또 너무 싸거나 아니면 악재가 없는데 주식은 괜히 비싸고 여러 가지 그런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주식도. 여러분들이 화장품 가게를 가셔가지고 화장품을 사시는데 제품마다 퀄리티와 원액들이 다 다르죠. 그리고 가격이 다르고 용기가 달라요. 그럼 여러분들의 선택은 뭐예요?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한 걸 찾으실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주식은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한 걸 사시라는 거예요. 그냥 뭐 크다고 좋은 건가요? 여러분들이 식당을 한번 가보세요. 양 많이 준다고 좋은 건가요? 맛없으면 컷이에요, 바로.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하는 주식 방식이에요. 양을 뭔가 많이 줄 것 같은 그런 곳에 투자하는 거. 기업이 큰 곳에만 투자하는 거. 근데 그게 막상 뚜껑을 열어봤는데 한 입 먹어봤더니 맛이 없는 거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주식을 하시는 방식이에요. 그냥 크고 양 많고 뭔가 더 받는 것 같은 느낌인데 까보니까 상해 있네? 못 먹는 거네? 이런 느낌인 거예요. 기업 10곳 중 3곳이 원자재값 급등에 물건을 팔면 팔수록 손해가 난다. 이런 얘기는 제가 이전에도 늘 했던 얘기예요. 이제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300여 곳에 조사를 했더니 98%가 영업이익이 감소할 것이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내용 딱 그대로예요. 어제 방송을 참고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원자재를 회사에서 10,000원에 사왔어요. 근데 내가 10,000원짜리를 12,000원에 납품을 해야 되는데 상대방 뭐 소매나 거래처에서 왜 이렇게 가격을 많이 올려? 근데 이런 관계가 오랫동안 지속했던 거래처기 때문에 내 단골 손님한테 가격을 2배를 어떻게 올려요? 못 올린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손해를 내가 어느 정도 감수하고 적자를 좀 내면서 공급을 할 수밖에 없어요. 당장을 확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요즘 식자재 업체들을 보더라도 대부분 그래요. 만약에 1,000원짜리면 이걸 1,000원을 다 못 올려요. 일단은 900원, 그 다음 달에 910원, 다음 달에 920원. 순차적으로 이 고객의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손해를 보면서 유지를 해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띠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주식 기업이 영업이익이 감소하고 순이익률이 떨어져요. 매출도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된다면 어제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기준이 고점일까요? 저점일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에 맡길게요. 그거는 팔아도 손해날 판 기업 쪽 엄살일까? 가격 급등 신호일까라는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조기업 84% 원자재 가격 급등 제품값에 반영을 못했어요. 1,000원짜리를 1,840원으로 상대방의 거래처에게 인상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1만원짜리 식당이 있어요. 1인분에. 근데 이거 84%면 1인분에 18,400원에 판매를 해야 되는데 상대방한테 갑자기 10,000원짜리를 20,000원 가까이에 어떻게 판매를 해요? 그래서 이제 타협을 보는 거죠. 식당에서는. 인건비나 내가 최대한 아낄 수 있는 부분 여러 가지 고려하고 내가 덜 남기는 것들 고려해서 무조건 원자재의 기본적인 품질을 낮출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인 이런 맛을 버리면서 손님이 떨어져 나가는 과정까지 경험합니다. 분명히. 그래서 대체적으로 식당들이 경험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때는 이 사업 컨설팅을 꿈꿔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장들이 하는 행동, 그 다음 배치도, 그 인테리어 구조, 그 다음 메뉴판 이런 것만 봐도 아, 이 식당은 대충 매출 얼마, 대충 순이익 구조 얼마, 한 달에 얼마 정도 벌겠구나, 인건비 얼마, 이런 게 저는 다 계산이 딱 돼요. 한 번만 봐도. 그래서 여긴 되겠구나, 여긴 안 되겠구나를 저는 문 딱 열었을 때 그냥 그게 보여요. 근데 사람들은 그 단순한 것도 자기들이 자신이 없으니까 몰라요. 그 쉬운 것도. 그래서 이제 식당은 18,400원이 아니라 아낄 수 있는 거 아끼고 낮출 수 있는 거 낮춰서 뭐 한 12,000원이나 13,000원에 팔겠죠. 최대한 고려해서 여러 가지. 이런 구조로 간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물가가 더 오르고 오르고를 감당을 못하는 시기가 와요. 처음에는 최대한 양보하지만 아, 도저히 안 되겠다 하면 13,000원이 14,000원, 15,000원 순차적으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보면 예전에 백반집이 3,000원이었죠? 4,000원이었죠? 지금 백반집이 7,000원이죠? 어떻게 이렇게 가격을 올렸을까요? 천천히 천천히 가는 거예요. 그냥. 근데 어느 세월에 딱 보니까 사람들이 그 가격에 적응을 하죠. 지금 배달료를 내면서 먹는 거랑 똑같아요. 원리가. 이 소비 심리라는 게 굉장히 단순 명료해요. 그러니까 주식도 굉장히 단순 명료하게 돌아가요. 그래서 지금 물가 비상에 이제 또 금리 역시 올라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작년, 재작년부터 이미 금리가, 시중은행 금리가 수년 내에 5에서 7% 가겠구나. 이거 굉장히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뭐 인플레를 불꾸기 이걸로 되나요? 안 돼요. 시중은행 금리가 지금 6, 7%인 것도 은근히 많아요. 지금 8% 넘어갈 거예요. 제가 보기엔 시중은행 금리가 10% 넘어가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국제유가 같은 경우도 작년에 제가 미리 말씀드린 내용이 뭐예요? 작년에 뭐 휘발유 가격 보면은 대략 한 1,500원, 1,400원 막 이랬었는데 제가 2,500원 넘는다고 했잖아요. 가솔린이 이제 2,500원 넘어갈 것이다. 어떻게 됐어요 지금? 엄청 비싸잖아요 지금. 지금 고급유가 대략 한 2,200원 정도 해요. 이 수치가 최소다, 최소. 더 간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이미 이런 거를 미리 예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뭐 찍었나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시장을 보는 방법들이 다 있는데 제가 강의를 통해서 뭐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문제가 뭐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빚으로 버텨왔는데 금리 인상에 중소 중견기업 직격탄.
원자재 가격은 올랐는데 고객한테 그 오른 값을 반영을 못해요. 눈치가 보이고 혹시나 우리 걸 안 사줄까봐, 거래처가 끊길까봐. 근데 이중고죠. 지금 이중고. 뭐예요? 대체적으로 이 큰 기업일수록 대출을 받아가지고 영위를 하는데 이자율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아요. 보시면 코로나 때 뭐 기업들이 어려웠다? 아니라는 거예요. 이자를 정말 싸게 냈기 때문에 그 이자 낼 돈이 원래 있었는데 1년에 100억 원을 이자를 낼 돈이 있었는데 그 이자 낼 돈이 저금리였기 때문에 그게 영업이익률이나 순이익률에 돌아온 거예요. 원래는 은행에 냈어야 될 돈이 저금리 영향으로 은행에 안 내니까 그게 순이익률이 올라간 거죠. 그래서 2020년도랑 2021년도에 매출, 순이익, 영업이익률이 폭발한 기업들이 대부분이었죠. 그게 뭐예요? 이런 게 하나씩 다 맞춰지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간다고 한다면 기업들이 자금난에 시달리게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시는 게 뭐예요? 기업에 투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기업 지금 상황이 갈수록 악화가 되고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주식은 올라간다 떨어진다? 자, 보세요. 칼국수 한 그릇에 8,000원 넘었다. 냉면은 1만원 육박. 냉면이 언제부터 만원이었죠? 칼국수는요? 이 예전에 뭐 4,000원, 3,000원 아니었어요? 냉면은요? 5,000원 아니었어요? 4,000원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아직도 이 물가 상승이 시작에 불과해요. 아직도 못 올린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보세요. 어제 말씀드린 거. 4인이 식당에서 이 4인이 가족끼리 외식 같은 외식도 아니에요. 그냥 김치찌개 4인분 먹는데 1인분에 15,000원. 4인분에 얼마예요? 6만원. 아빠 월급이 300만원, 하루 일당이 10만원. 근데 그냥 일반적인 백반 같은 그런 단순한 메뉴에도 4인이 가서 간단하게 먹으려고 해도 1인분에 15,000원 되면 6만원이 지출이 돼야 돼요. 이 감당이 돼요? 그러니까 월급은 안 오르고 물가만 폭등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300만원에 우리 가족이 예를 들어서 지출해야 될 게 다 맞춰져 있는데 남는 돈이 한 10만원, 20만원 겨우 남아요. 그럼 뭐 경조사나 여러 가지 비상자금으로 사용되죠. 그런데 물가가 폭등하면 내가 더 내야 될 돈이 50만원, 100만원 이런 식으로 늘어난다고 했을 때 구멍이 나는 거예요. 가계자금에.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집 담보대출을 받았던 집들이 문제가 생겨요. 1차적으로 돈이 미납이 되죠. 그 다음 뭐예요? 경매에 들어가죠. 이런 수준으로 간다는 거예요. 인간이 정말 웃긴 게 기본적으로 자기가 갖고 있는 걸 놓진 못해요. 내가 지금 소나타를 타고 있다. 갑자기 모닝 못 타요. 내가 지금 20평 살고 있다. 10평으로 이사 못 가요. 왜 그런지 아세요? 자기가 여태까지 살아온 환경보다 밑으로 내려갔을 때 인간은 극심한 우울증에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갈 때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경기라는 게 이제 시작이에요. 금리 7% 시대 코앞, 눈덩이 이자 부담, 하우스푸어 되나. 그러니까 이 하우스푸어들이 문제가 뭐냐면 영끌이잖아요. 영끌인데 지금 월급이 이미 다 나갈 때를 다 맞춰놨어요. 적금, 보험, 학비, 육아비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 돈들이 그냥 월급 되면 다 나갈 때가 이미 정해 있어요.
그런데 물가가 올라요. 월급이 같이 올라줘야 맞아요. 근데 물가가 어떻게 올랐죠? 10%? 아니에요. 앞으로 보시면 알아요. 폭등이에요. 폭등. 그냥 수십 프로 그냥 한 방에 올라요. 지금은 간보기 하는 거라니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사람들이 지출을 제대로 못해요. 그동안 만약에 이 월급 받았던 사람이 외식을 한 달에 10인분을 먹었다고 쳐요. 1인이 1인이. 그럼 앞으로는 몇 인분 먹을 수 있어요? 5인분밖에 못 먹는 거예요. 그럼 자영업자들 어떻게 돼요? 줄폐업이에요. 줄폐업. 다 쓰러지는 거예요. 그냥. 앞으로 지출을 해야 될 게 두 번이 아니라 한 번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는 정말 골 때린 게 이 코로나 해제라는 그런 뭔가 호재같이 들리는 그런 잘못된 생각들, 이 착각을 유발해서 신규 창업 준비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이게 팩트예요. 그러니까 기존 업체들이 지금 폐업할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이 되게 많은 상황에서 여기서 신규가 밀어버려요. 그냥 신규가 기존을 밀어버린다고요. 어떻게 돼요? 둘 다 같이 죽는 거예요. 진짜 실력 있는 사람만 살아남는 거예요. 현재 달수가 꼽은 종목과 기업 분석, 매매 강의를 비공개로 보실 수 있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하단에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보실 수 있고요. 앞으로도 이제 기업이나 매매 방식들, 그 다음에 초보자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강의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시면 됩니다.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